딜 날아간 소리 들린
두 무리 갈 테니까. 아, 곰까지 갈게요. 곰까지.
딜 날아간 소리 들린다.
곰까지. 초반에 좀 조심해, 형을.
리쿨기 날라간다. 이거 근데 도트 걸면 어그로 끌려서 못 빠르겠더라. 여기 빨라야지.
파트레디.
침묵의 인장.
어어?
컷.
네!
침묵의 인장 하나 더.
내 여보! 내 여보!
얘 맞으면 죽어야겠지?
내 여보!
공포 인장.
없어.
죽어야겠지?
아니 그것만 걸렸는데? 출혈만 걸렸는데? 뭐야.
출혈 한 두 개 꼽힌 거 아니에요?
두 개 꼽혔어요, 두 개.
그런 듯?
죽어야겠지?
네, 그냥 운이 없었다고 생각하시죠, 그냥.
방심했다.
끼끼는 이거 템 먹으려고 죽은 거 아니야?
어. 아! 뭐 먹을 게 있나?
그 방법 자주 쓰면은 안 됩니다, 이거.
살펴볼까나. 아, 달달하게 먹을 수 있었는데.
곤란한데?
잠깐만.
응?
그냥 결심한데
백 좋아요?
침묵의 인장할게요.
인내주지 말죠.
오, 세개 데리고 올게, 데리고 올게요.
돌진, 피하세요.
한 번 더 쳐다볼게요, 이제.
저 먼 거는 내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최강 하나 쓰지 뭐.
됐어. 한 번 더 당길게요.
그냥
앞으로. 됐어.
덩굴 끊으세요.
공포 한번 바를게요.
돌진, 피하세요.
머리 조심.
침묵의 인장 쓸게요. 침묵의 인장. 자.
예. 부탁이다.
아이, 보기도 따다당 하면 온다니까.
그건 그렇죠. 보기는 진짜 차단이
돌진, 피하세요.
너무 편해갖고.
게다가 심지어 난 이거 71렙 몹한테 안 들어가는 차단이라고.
덩굴 끊으세요.
고기는 들어가?
아, 그래요? 인정?
에, 침묵의 보기는 은방이니까 타겟팅이니까 상관없지.
안 들어가?
차단기야 그건 차단기. 근데 얘는 안 먹어 바닥 기술이야.
딱이네.
이게 기준이 이상함 이거. 잠깐 이거
근데 이상하네 기분이 진짜.
해태제하고.
진짜 이거 데리고 올게 이거. 오른쪽 거. 오른쪽 거만 데리고 오자.
응? 알아서 와요? 이러면?
네.
아, 내가 도발했지.
올라와요. 얘. 어차피 밑에 있던 애들이라.
네.
내려가서 하기에는 위험하니까. 걸로 내려갈까?
거기까지 와줘.
오케이.
저 옆에 없구나.
와.
근데 이게 원래는
나 이상하게 한 명만 피가 빠져.
착각이야.
네, 착각입니다.
이거 너무 뒤로 하면 안 된다잉?
어, 무서워. 펫 해제 안 해도 되겠지?
아니어도 돼.
예, 일목 잡아놨어.
이 표본 판정이 너무 너무 좋더라 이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왜냐면 돌진하면 안 박혀야 되는데
얘 벽을 막아놔도 평고를 써놔도 저것들 들이들어.
그냥 박힌다 이거 장난 이거 개사기야 진짜.
걱정이야 그냥.
저런 판정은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 너무 사기야.
이거까지 잡고 길 뚫어주고.
특히 혹시 위장술 찍어 오셨나요?
에, 그런 거 안 찍습니다.
그럼 물약 드십시오.
장군은 숨지 않습니다.
물약 드십시오 그러면.
물약 없는데요?
저도 나 쿨인데.
아, 하나 있구나. 에, 하나 있구나.
죽어야겠지. 알겠지.
물약 쿨이라고 해야 달냐님?
네.
어?
왜죠?
일물약을 항상 먹으니깐요.
아, 여기 가서 저쪽 멀리 가 있으면은 이제 딱 안 옵니다.
네, 혼자 맞아 죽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 죽을게요. 일랑님 왜 안 가시지?
아.
이제 가야 돼요. 문 이제 열렸어.
타임도 드셨대요.
아.
아, 이랑도야? 이랑도면은 좀 많이 와야겠는데?
없다고? 아, 잠깐만.
다
없으면 제가
이랑님은
죽고
드릴게요.
왜 없어? 근데? 아, 투물이 없는 거예요?
마나물약 드신 거 아니에요?
투물이 없는 거예요?
네, 드릴게요. 제가 드릴게요.
아, 그럼 받아서 와요.
아, 없어. 없는 거면 드리면
받아서.
어서 가요.
되죠.
네.
아, 나 또 풀이 없다고.
아까 이랑님 물약 먹을 일이 없는데.
두 분이서 사이좋게.
자, 이제 달냐님은 거기서 최후를 맞이해 주십시오. 비극적인.
그냥
이랑님 어떻게 오셨지?
지금 하시면 돼요. 지금. 고마한테. 야, 등 돌리면 좀 더 빨리 죽는다? 좀 더 앞, 오케이, 거기서 죽어요. 외침 전에 죽어야 돼.
대부 땡고 계시.
어, 대부 땡겨도.
탱커 쪽 뒤 좀 조심해주고, 초불. 3, 2, 1.
피해 주시고
탱커가 이게 자꾸 드리블 할 거라서, 날아가는 걸, 날아갈 거라서.
덩굴 끊으세요. 생존기 켜세요.
네, 됐고.
아, 나무.
좀 시야를 좀 주세요. 여기. 그게 한
어.
하트레디.
피하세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죽척을 해버리시네.
덩굴 끊으세요.
오케이.
내 뒤에 사람 있는 거야. 내 뒤에 좀 조심해 좀 해줄래요? 나 빠져줄래?
생존기 켜세요.
별로 안 갔어, 별로 안 갔어.
피하게.
피하세요.
이게 거리가 좀 있어야지 피하기 쉬워.
그냥
한번 모아줄게.
당신이 대상입니다. 덩굴 끊으세요. 피하세요.
한번 날아가요, 달량님.
생존기 켜세요.
이리로 돌아갈게, 돌아갈게.
구사 쪽.
당신이 대상입니다.
네. 어, 왜 날려버렸어?
무조건.
당신이 대상입니다.
어차피 날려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부산 걸려있으면은 바로 묶이기 때문에.
번개 끊으세요.
도약 맞았다. 부활해도 괜찮나 거기?
생존기 켜세요.
아, 이제 좀 나갑시다. 이쪽 반대로 갑시다.
떠가지고.
피하세요. 번개 끊으세요.
바닥 안 보여. 씨.
백.
생존기 켜세요.
가자.
시작해. 좀만 더 뺄게. 달래 바닥 때문에 딜하기 힘드실까. 이거 붙어요.
피하세요.
이제 마무리해야 된다. 요거 쫄치지 마요. 마무리하자.
좋았어.
자,
안녕.
딜라이드.
바닥 조심하세요. 번개 끊으세요.
이리온.
얘네 피차니까 잡고 가자.
바닥 조심하세요.
네.
오.
이래야
번개 끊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어우 버섯, 어우 버섯.
도망쳐.
붙일게요 이거. 얘 마저 잡아줘요.
바닥 조심하세요.
뭔가 좁으니까 붙일게. 그 다음에 얘. 아니 앞으로 와요. 앞으로.
번개 끊으세요.
땡길게 이거.
바닥 조심하세요.
땡겨?
아이 저 가신다.
밀었어?
깔끔하게 겹쳤는데.
바닥 조심하세요.
좋아요.
뺄게요.
바닥 조심하세요.
그 다음 쫄에서 악딜이 진짜 가하겠네.
바닥 조심하세요.
뭐가요?
침묵, 그, 뭐, 스턴, 저거 다 끊을 수 있겠네.
아, 그건 혼자 할 수 있죠.
조루도 있고.
바닥 조심하세요.
너무 버섯에 둘러싸여 있는데?
끊으세요.
일로 나와요. 괜찮아요. 어차피.
한입 하십시오. 한입 하십시오.
앞으로 갑시다, 그냥.
나 어떻게 가야 돼? 졸로 가야겠네. 나 미로 찾기 하고 있거든.
바닥
아!
<laughs> 어!
조심하세요.
아, 실패.
아.
뛰어와.
아니 저기 지나갈 수가 없었어 근데 진짜.
아, 그러네. 방금 없어졌는데. 까비.
앞으로 그냥 뛰어오세요. 이거 저희 앞에 비례하려면.
안돼.
안 돼.
바닥 조심하세요.
좀만 참을걸.
했어요.
여기 경화 때 탱 진짜 미친 듯이 아프는데, 제 가지.
바닥 조심하세요.
뿌리 잡기.
잘 피해야지.
그, 너프 돼갖고.
아, 지금 폭구 때?
바닥 조심하세요.
아, 경화 때도 아파가지고 너프 한번 됐잖아요.
저거
제 뿌리 잡기.
때는 1렙이 너무 낮았어.
지금 뭐 면역일 때도 딜 들어오는 버그 있다던데.
맞아요. 무적 써도 딜 들어온다는데.
바닥 조심하세요.
이게 패치된대요.
그래야지, 진짜. 그러면 무적이 아니지.
하트레디.
씨.
제가 해제해드렸습니다.
네, 잘 한번 붙여봅시다.
해제 내가 했는데.
당연히 먼저 했어?
제 해제 돌아가고 있어요.
한 마리 어딨지?
그렇네. 내 건 안 돌아가네.
파트레디.
제가 원거리 볼게요.
저기 있다.
차단.
침묵의 인장 1번
한 마리가 없는데? 아, 5마리
나왔어.
아,
다 왔구나.
덩굴 끊으세요.
한번 끊을게요.
차단.
다음 코도 있습니까?
침묵의 인장 한 번 더.
끝나고 포요 쓰겠습니다.
아니야, 한 번 더 할게.
차단.
몇 번을 쓰는 거예요.
이거 다 해버리면
차단.
컷 되나?
이번에 직접 차단.
차단. 덩굴 끊으세요.
으아.
이건 자기가 끊읍시다.
힐 좀 하고.
엉차.
브레스 조심하고. 3, 1. 이라니 저 부활장신구 끼고 왔어요.
파트레디.
자기 건 자기가 쓰는 거예요. 자기 건 자기가.
아이.
터지면 말해줄게요, 부활장신구.
바닥 조심하세요.
아프긴 아프네.
생존기 켜세요.
하나가 안 됐는데? 제가 할게요.
이거 근데 고단에서는 안 밟는 거라 그러던데.
그럼 밟지 마요.
안 밟아요?
좀 탱하게 그냥.
근데 뭐 여유 있으면 밟아주면 좋은.
그러니까 지울 수 있으면 밟고 아니면 밟지 마.
지금은 괜찮은데 더 단수 올라가면 너무 아픈가 봐요.
바닥 조심하세요.
근데 드루는 그냥 포물만 풀려서.
그러니까 지울 수 있으면은 괜찮은데 못 지우면은 안 밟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난.
근데 뭐 굳이 못 지우는데 억지로 주려고 하다 죽는 것보단 낫죠.
그러면 내가 그냥 차라리 탱하는 게 낫거든, 쪼를.
똥.
저거는 괜히 지우다 저렇게 맞고 죽으면은.
이거랑 엮이면은
맞다.
생존기 켜세요.
죽어버려서.
근데 드루는 포물하면 바로 풀려서 두 개 정도까지는 해줄만해.
바닥 조심하세요.
도 헐수 하나 내 건 해야겠다.
탈퇴 썼어요. 한번 빨았고요. 머리 돌릴게요.
<clears throat> 질기다 질겨 나무가.
바닥 조심하세요.
많이 즐기죠? 껍질?
생존기 켜세요.
질기다.
하나만 해야겠다. 글쿨이 많이 날라가서. 난 건펌 할게요.
네.
바닥 조심하세요.
아직 부활 안 터졌어요. 아직도. 괜찮아요.
덩굴 끊으세요.
똥, 똥,
그만? 그만해도 될 듯.
똥, 똥. 질기다 안
먹을 다
생존기
되겠다.
챙겼고.
켜세요.
맞아.
바닥 조심하세요.
멘붕나치죠?
아직 장신구 있어요. 괜찮아.
저 공폼?
왜 터지나? 터졌다.
아, 터진 안 날라오네?
터졌어요.
보라, 별똥별.
바닥 조심하세요.
어,
이거지.
이지하구만.
저거지.
이게 장신구지.
비닐 쓴 건가? 아니구나.
비늘 장신.
아, 비닐 맞아?
아, 근데 잘 맞는 것 같아요 저거는 솔직히.
이거 원래 한 시즌마다 이런 게 있었어요. 원래.
네, 켈타스도 있었고.
전 시즌이 이번에 용군단이 없었는데 어둠땅 때는 시즌마다 하나씩 있었어. 이런 게. 레이드에 하나씩 있었어.
그래서 안 갈 수 없었지. 쌍 부활도 웃겼잖아.
부활 장신구가 있었어가지고.
아, 쌍부활도 있었어. 어, 진짜 미쳤었네. 쌍부활은 좀.
근데 전시는 템이었는데 부활 자체로 너무 좋아가지고 결국 웃기고 했었어요, 레이드.
아, 목숨 3개? 탱 가뜩이나 잘 안 죽는데.
네, 되게.
<laughs>
그때도 악탱도 썼으니까. 근데 그때는 약간 말랑말랑했어요, 근데 지금.
이것도 내가 침묵 인장 날릴 거야 이거. 인장.
덩굴 끊으세요.
침묵 한 번 더.
어, 악탱이 진짜 몇 시즌 만에 지금 빛을 발하는 거지?
하방.
이게 요 어둠 땅 딱 1시즌 때도 괜찮았는데 그때 몹이 너무 세가지고 드리블하는 탱밖에 살아남을 수가 없었거든.
저편밖에 생각 안 난다.
드리블하는 탱커만 살아남을 수 있었던 야생의 시대.
그치. 저편에서 학들한테 쫓기던, 응?
이리 와.
아 이거 동물 주인 누구야? 갑시다 갑시다. 지금 가야 돼. 지나가야 돼. 안 그러면 한 턴 기다려야 돼. 나는 그냥 불을 킵하고 싶거든 이거. 막내면 그냥 2패 때 쓰고 싶거든.
그래? 나 풀기 쓰긴 했는데. 너무 오래 갈 것 같기도 하고.
아, 뭐야 뭐야 뭐야.
일단 뭐야? 나 아님, 나 아님, 나 아님?
아니.
좀 뺄게요. 가운데로.
징표. 끼끼림 징표.
어.
번개 끊으세요.
아까도 까먹고 있었어요.
잠시 후 브레스.
여유가 있으면 불러줬는데 지금 바빠가지고.
계속 이동.
이거 조금 풀정 하시다가 한 1초 남기면은
이겨내.
원거리만 살짝, 살짝 나갔다 오죠.
뒤로 좀 물러세요. 지금 뒤로 물러세요. 뒤에 가세요 바닥.
이동.
어.
오케이 탱커 쪽.
잠시 후 브레스.
중딜에 깔렸네? 탱커한테 깔렸고.
나한테 깔린 거야.
번개 끊으세요.
랜덤이라서 근데.
어. 아.
계속 이동.
세포
이게 붙어 있으면은 저항이 더 세요.
파티 레디.
그래서 붙어 있는 게 좋습니다. 자, 뒤로 밀려지고 자리 잡을 준비.
뒤에 있을게요.
반피.
가운데도 깔렸고. 근데 좀만 빼줄 수 있나?
잠시 후 브레스.
이거 가운데 바닥 때문에 좀 애매한데.
아, 그런가? 우리 뒤쪽에서 달라인 쪽에서 할게 그러면.
내가 냄디를 여기다 올릴게.
조금만 올려줘.
네.
오케이, 오케이.
되지?
그게 좋은 것 같아. 나이스.
굿.
계속 이동.
버텨.
세포 드릴게요.
이겨내.
세포 쓰니까 앞으로 가거든요.
자, 뒤로 잠깐 물러주시고.
이.
다 상계에서 원딜 상계에서 살짝 가운데 깔리고.
어우, 오케이.
잠시 후 브레스.
더 물을 데가 없다. 바닥이 좀 이상하게 깔려가지고. 이쪽으로 좀만 빼줄 수 있나? 아닌가? 차이가 났나?
이게 이렇게 사자. 오케이. 아예 좀 깨도 돼.
우리가 뒤에 알이 좀 깨질 것 같거든?
아예 조금 깨도 되니까. 조금 깨도 돼, 좀 깨도 돼. 자원 써, 자원 써.
안 될 것 같아. 좀 아.
깨도 돼. 어글 먹. 어우, 좀 많이 깼네. 깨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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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줄게. 어글 다 먹었어, 어글 다 먹었어. 하면 돼.
저거 바닥
브레스, 내 거 쪽에 오지 마, 내 쪽에 오지 마.
잠시 후 브레스.
저거 아무도 안 갔다.
브레스 맞아.
반대로 가야겠는데?
번개 끊으세요.
우리 일로 가.
좀 위쪽에 올려줄게.
네모 쪽으로 가서 하자. 네모 쪽에 좀 넓으니까.
예.
왜 해줄게.
오케이, 확인, 확인. 감사, 감사.
계속 이동.
이번에는 저항 가능. 질주 와서.
자, 바닥 깔립니다. 3초 전.
여기로.
오케이, 됐어. 이쪽에 없어졌다.
이제 마무리하면 될 듯?
잠시 후 브레스.
바닥 없어졌다. 처음 바닥들.
없어졌어, 없어졌어. 마무리하면 돼, 마무리하면 돼.
번개 끊으세요.
오케이.
코어. <clears throat> 여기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은 박쥐 여기 네 마리 잡을 수 있어요.
야, 역시
아, 위로 가서요? 어차피 근데 다 잡아야 돼요. 근데 이 루트는
이거 우리 쿨은 하나만
음.
저까지 다 잡는 쿨이라.
이제 연구해냄. 저기.
정글 끊으세요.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저 한번 그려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그냥 거기 옆으로 그냥 올라갈 수 있어요. 그냥 지나가줘요. 그냥. 그래가지고 박쥐가 그
괜히 쭉 몰아주세요. 다 쿨기 쓰게. 한 무리 더?
뒤에 박쥐까지 해달라고?
팽이님 혹시 아프지 않나?
이거 한번
어,
잠깐만, 이거.
어, 뭐야, 죽었는데?
전부 좀.
차단.
아직 쿨기 안 썼어 나.
정글 끊으세요.
침묵인장 박았어.
이쪽도 바닥에 있고요. 제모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음.
조금 잘못 계산하면은 침묵 때문에. 지금 전부 보유가 하나 빡빡하긴 하네. 침묵인장이 바로 쿨이 오진 않아요.
오늘 뭐 태강있어.
차단.
침묵 얼마 남았죠?
침묵인장.
저거 끝나면은 포효를 한번 해드릴게요.
나 혼에 있어.
네, 헌에 끝나고 그럼.
오, 오,
한번 땡기는 것까지 하고 혼에.
정글 끊으세요.
됐어. 안 써도 되겠다, 침묵.
안 써도 되겠네.
살아나. 생존기 아껴야겠다. 여기서 써야겠다.
2패불? 2패.
예.
2패 말고. 이거 따라다니지 말고 알아서 살아요. 3, 2, 1.
피할 때는 그냥 피하는 것만 해. 저예요.
정글 끊으세요.
저고. 고무로 맞을게 그냥.
그 끼끼님은 저거 아니, 나란히 나가고 옆으로 살짝. 옆 살짝만 나가요.
산주하세요.
뒤에도 돼. 여기서 뒤에도 돼. 살짝만 나가면 돼.
해제.
또 저예요.
끼끼님 축적해주는 거 알죠? 걸리면.
빨대? 예.
오, 이러면 위험했다. 대충 나이스.
이랑 나가고.
그냥 밖에 계시면 돼요 그냥.
그 정도 거리면은 충분해.
해제.
죽척.
저예요 또. 나만 걸리네.
하트레디.
달량이 나가고 살짝 옆으로.
끊으세요. 산주하세요.
잠깐만, 나 이거 뚝박 때문에.
내가 붙을게, 내가 붙을게.
뚝박 때문에.
저예요. 저 고무로 맞을게요.
네.
9억 들어갔어.
나만 걸리냐 왜? 딜을 못해.
어.
이랑이 들어오시고.
이랑님 쪽. 내가 붙어줄게. 오케이. 그냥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빠르게 나오고.
망상 나가고.
도망쳐.
야, GJ 블러드.
전기 끊으세요.
한번 볼게요. 바닥 내가 나 최대한 막 피하면서 움직일 거니까 알아서들 하세요. 어휴.
해제.
좀만 이따가 저 바닥 끝나고 부활해드릴게요.
아,
저 완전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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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달리 방금 달리
일어나지 마요. 이제 일어나셔야 돼요.
지금 일어나도 해.
이제 일어나요.
피해고 끼끼리 망상.
어.
일단 바닥 먼저 피하는 게 우선이에요. 저 딜 안 해도 되니까. 알아서 붙을게요.
해제.
이라님 힐해야 돼.
전기 끊으세요.
오케이, 중첩 한번 풀렸다. 공격력 중첩.
확인, 확인.
야, 예.
그냥 바닥 먼저 피해요. 그냥 들어올 생각하지 말고.
망상 달량이 나가, 달량이 나가.
산주하세요.
딜 조금 못해도 그냥 나가 있자 이거. 아, 딱 반대쪽에서 딜하거나.
네.
그치. 혹시
저 곰폼으로 나갈게요. 오우 씨.
조금 아프겠다. 공격력 올라왔어.
해제.
많이 올랐어.
존나 아프다 진짜. 빠르다. 일단은 제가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제
그만, 그만.
끊으세요.
피하는 거 우선.
달량이 망상.
피하는 거 우선.
산주하세요.
할인 쭉 빠져줘요.
어.
우리 좀 오지마. 나중에 딜하면 돼. 쭉쭉. 나이스.
해제.
나이스. 아, 이 바닥을 피할 수 없다.
마무리합시다.
씨, 바닥 피하면서 하고 싶은데.
아니, 아니, 아니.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오, 됐다.
오.
좋았다, 좋았다.
아 좋아. 어.
망상은 무적소도 안 풀리겠지?
고생하셨어요.
잠깐만 봐보자.